안 닮았어 임마. <laughs> 오, 야, 터지겠다, 터지겠다, 야. 오, 야, 터져, 그만해. <laughs> 어, 다시 돌아오네. 다시 잘생겨졌어. <laughs> 가지고 싶다. 여러 의미로 무서운 스타킹. 어, 으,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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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우, 어우, 이런. 요즘 겐신 임팩트 플레이어들이 가난한 이유? 집세 사만 엔, 전기세 일만 엔, 오락 일만 엔, 교통비 일만 엔, 저금 일만 엔, 인맥관리 일 점 오만 엔, 취미 일만 엔, 우마무스메 십오만 엔, 식비 사만 엔, 핸드폰 영 점 오만 엔, 이것만 해도 벌써 삼십만 엔. 자, <laughs> 어, 뭔가 하나 이상한 게 있어요. 뭔가 한 게 하나 이상한, 이상한 게 있는데, 어? 우리 어떻게, 어, 저기, 그, 가난해서 어떡하냐. <laughs> 이거는 문제가 아니니까 이제 여거서 쳐내고, 교통비 좀 쳐내고, 좀 걸어가지 뭐, 운동 겸. 우마무스메 하면서 걸어가면 되니까 이거 일만 엔 아끼고, 취미 좀 버리고 뭐, 우마무스메 하면 되니까. 식비가 좀 많이 나가니까 이거 컵라면으로 때우고. 그럼 이제 벌써 이제 얼마, 아, 얼마 아낀 거야? 오, 육, 육만, 한 칠만 원, 칠만 엔? 와, 그러면 이제 우마무스메 칠만 엔 더 쓸 수 있네. 어, 좋네. 핸드폰 요금을 줄일 수는 없고, 그지? 핸드폰을 써야 되니까. 십오만 엔이면은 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. 예, 백오십만 원. 달에 백오십. 아니 근데 정말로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은 그 일-, 일단 기본 달에 십만 원은 무조건 넘고, 십만 원도 좀 이거는 뭐 라이트 유저지, 이제 모바일 게임이 달에 십만 원이면, 그쵸? 제가 알기로는 달에 삼십, 오십 정도가 이제 좀 모바일 게임 좀 한다 이 정도고, 이제 달에 백만 원 정도 써야 이제 어 명함 좀 어디다 이렇게 들이밀 수 있고 뭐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, 그 돈이 참 스터디 방송이 먹방이 되어버렸다. Study with me. 오늘 진짜 각 잡고 공부합니다. 후원해주셔서 못 읽어요. <laughs> 와, 떡볶이에 참기름을 저녁 맛깔나게 드시는구만. 자기야, 나 임신했어. 너 이제 아빠야. 진짜야 자기? 장난 아니야. 자기야 해피 만우절. 그니까 임신한 게 아니란 말이지? 아니 너가 아빠가 아니라고.
Oh baby, oh baby. 돈 관리 어플 좀 너무해. 봄왔다고 막 쓰다가는 벚꽃만 엔딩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. <laughs> Oh damn, emotional damage. 때걸로 고장났다? <laughs> 뭐하냐 쟤. <laughs> 잔혹한 맹수의 습격? 하하, 양야? <laughs> 이게 왜 그러는 줄 알아요? 만져주다가 안 만져주니까 왜 안 만져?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. 왜 나만 고양이 없어? 우리 콩이는 저렇게 귀엽게 애교는 안 하고요. 애새끼가 좀 <laughs> 애새끼래. 개새끼죠. 어, 개새끼가 좀 버르장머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만지다가 안 만지잖아? 그러면 그냥 이 카메라가 저예요. 그러면 누워있다가 안 만져. 그러면 만져주잖아? 그럼 또 이렇게 또 안 만져. 그러면 <laughs> 이렇게 그냥 쳐다만 봐. <laughs> 완전 그냥 뭐랄까, 인간은 그저 안마기계. 어. 케이에프씨 New Beyond Nugget. Beyond Nugget은 뭐야? 비욘드가 비건인가 약간? 케이에프씨 New Beyond Nugget are edible. 조회수가 여기가 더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위에가 더 높아. 조회수가 백칠십칠만 회고 여기는 오십만 회야. 평범한 비건들, 평범한 비건이 아닌 사람들. 근데 평범한 사람한테 어떻게 먹으라고 하는 사람들, 너 왜 비건이야? 이런 사람들이랑 넌 왜 안 비건이야? 이런 사람들한테 뭐라 하는 거죠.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되는데, 그쵸? 강요하면 싫게 돼. 약간 민초단처럼. 민트 그냥 조용히 먹으면 사람들 아무도 뭐라 안 하는데. 전남친 플스 사 판매 급처. 꼴 보기 싫으니 얼른 가져가세요. <laughs> 묻고 따지지도 말고 가져가셈. 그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. 장기에프 코스프레. 저 뒤에 저거 뭐야? <laughs> 저것도 똑같은 장기에프 같은데. 백신 삼 차까지 맞았는데 빌 게이츠가 내 삶을 조종해주지 않아서 미래가 내 손에 달려있다는 걸 깨달을 때마다 고통스럽다. <laughs> 나의 미래가 나한테 달려있다는 사실이 생각나. 아, 빌 게이츠 형님 조종해달라고. 아, 왜 이렇게 조종 안 해주는데 왜. 조종해줘 제발. 바코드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 기프티콘 중고거래예요. 구매하시겠어요? 바코드 보고요. 기프티콘 거래 처음 해보시나요? 바코드를 보여드리면 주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금하지 않고는 못 보여드려요 선생님. 먹어보고 맛있으면 입금해도 되나요? 아, 그럼 저도 님 때리고 아프나 안 아프나 먼저 바, 먼저 때려봐도 되나요? 때렸는데 안 아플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자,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 <laughs> 여기서 한 자리만 고르면은 난 가운데 말고 가쪽이 나을 것 같아. 그나마 여기는 이게 제일 안 좋은 자리인 것 같고 그나마 여기가 제일 낫다. 여기는 지금 발 디딜 구간이 없어. 공간이 없어. 공간이. 어떻게 할 거야 여기? 사람 하나 여기 앉아있고 여기 사람이 서 있어야 돼? 이거는 뭐 무릎 위로 올라가서 봐야 되나 뭐 여기요? 여기는 그래도 혼자 자리 차지할 수 있잖아. 여기가 상석이고 여기가 가장 안 좋은 자리예요. 도서관에 초딩들 방학 숙제 푸는 거 도와주는 봉사하는데 준내 어렵네. 원래 남 가르치는 건 어려움. 아니 문제가 어려워. <laughs> 요즘 초딩 무시하면 안 되더라고요. 요즘 영어 그 하는 거 봤었는데 저번에 봤었죠. 초등학생들이 애들이 무슨 천재인가 봐. 이거 봐봐. 이게 저번에 왔, 봤던 그 초이가 배우는 영어 그건데 말이 되냐고 이게. 나 때는 일, 이, 삼, 사, 오 이런 거 배웠었는데. 아마존 Hurry only three left in stock. 아마존 웨어하우스. <laughs> 맞아. 진짜로 뭐 하나 남았다 두 개 남았다 이런 거 있잖아. 쿠팡도 그러잖아요. 진짜 그러는지 궁금해. <laughs> 최신 레이싱 게임? 이거 그 말 저거 아니야? 카메라 단 거 아니야? 미니카에다가? <laughs> 오, 완전 재밌겠다. 완전 재밌겠다. 저 화면은 어떻게 저렇게 한 거야? 음. 왜? 팔, 팔, 어, 뭔데? 아, 이렇게 알려주다가 자 이건 이거예요, 이건 이거예요. 자 이제 다 알았죠? 이제 풀어보세요. <laughs> 탐정 전공? 사이버 대학 최초 유일? 탐정 학사 플러스 탐정사 자격증을 동시에. 어, 좀 하고 싶은데? <laughs> 어, 재밌어. 탐정 실제로 생겼다고요? 자소서에 코난, 김전일, 정권 독파 쓰면 뽑히나요? 아마 아무래도 좀 쳐주지 않을까? 합법으로 됐다고요, 탐정? 탐정이라는 그, 그 사립 탐정이라고 하나요, 그거를? 진짜 자기가 뭔가 억울한 상황이야. 근데 경찰도 안 도와주고 막 그 뭐, 뭐 아무도 안 도와줘. 그럼 사립 탐정을 고용을 해가지고 내 억울한 걸 이렇게 알려달라고 해서 이렇게, 이렇게 막 할 수 있잖아. 어, 합법적인 그 선에서의. 전 좋다고 봅니다. 탐정학과. 재밌다. 뭘 가르칠까? <laughs> 서울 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내 인생이 달라졌다. 서울 사이버 대학교를 다니고. Expire. They say all blonde are dumb. 그러니까 금발 미인은 멍청하다 이런 속설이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렇군요. <laughs> 농구공 특? <laughs> 아, 난 농구 저래서 못하겠더라. <laughs> 귀여워. 김일성 종합대학 인증 레전드. 북한 사람인가봐요. 탈북해서 덕질한대. <laughs> 이 세계에서 전이 오셨네. 북한엔 이런 거 없죠? 북한엔 겐신 없잖아. <laughs> 완전 여기가 이 세계지 뭐. 이, 사람, 이 사람한테. 토네이도 막는 댕댕이. <laughs> 오! <laughs> 막아 막아 막아. 카페 음식점 전용 코스크, 코 마스크 리뷰 좀 보고 싶은데 한번 가볼까요? 코만 가린 코스크 조롱당할 줄 알았더니 해외에선 엄지척? 차원이 다른 멍청함 등 일부 네티즌의 부정적인 반응도 소개됐다. 그런데 호주의 어떤 교수님이 코만 덮는 마스크라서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나을 것이라며 이런 지점에서 차이가 생긴다고도 말했다. 어, 리뷰 벌써 백 개 달렸네 여기. 아니, 없는 것보단 낫잖아 솔직히. 이걸 왜 사지 싶지만 필요한 사람들은 또 뭐 필요할 수 있, 있다. 이건 뭐예요? 코덮개래. 이거 이거 봐. <laughs> 아, 이런 것도 있어. <laughs> 겐신 임팩트 일 주년 알프스 산맥.
포인트 구조물을 재현해 놓은 거죠. 워프 포인트가 게임에서 다 했죠.
음. 아따, 마 돈 많이 버니까 그냥 여기저기 그냥 어휴 대단하다 진짜.
이뿐만 아니라 캐릭터 포스터, 등신대 등 게임과 관련된 제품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
와, 그냥 돈으로 그냥 세상에 정말 창피하고 뿌듯하다. <laughs> 가슴이 웅장해지면서 동시에 부끄럽다. 저는 이거 보고 그거 떠오르네요. 지금 장동민 씨가 대학교 가서 폭죽 터트리는 거 보면서 여러분들의 대학금이 터지고 있습니다 막 이랬잖아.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? 그냥 돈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가차에 쓴 돈 그냥 이제 홍보 겸 그냥 막 써버리는 거지. 쓰는 거 뭐 자기가 번 돈인데 뭐 어때? 어 근데 그 홍보로는 그, 그다지 좋지 않아 보여. 어. 나한테 그 홍보 그 광고 좀 주면은 내가 진짜 잘 할 자신 있는데 돈을 좀 너무 허투루 쓰는 것 같아. 아니, 나한테 주면 딱인데 그거를 나한테 주지 못하고. 피씨방 겐신 임팩트 플레이 금지. <laughs> 떡상함? 저번에 구입한 주식이 떡상했습니다. <laughs> 아, 틱톡과 트위터가 사라진다면?
새로운 사회. 어, 무서워.
张牙舞爪，轻声扫，祝你健康，步步高，六六高。
<laughs> 깜짝이야. 인형 뽑기. 버섯, 버섯 아니야? 어, 뭐야. <laughs> 야, 이거 사기야 임마. 아, 이게 원본이야? 이런 개사기꾼들. <laughs> 야, 이걸 어떻게 뽑아.
It's about drive.
<laughs> 진짜 놀랐어. 이천이십이 년 게임을 고르시오. 주만지. 줄여서 주지. 열 시 십 분이란 얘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일본어로 주지. 이만 난지 데스까? 주지 데스. 서구 제국주의자들의 카메라. 부적절하고 저퀄리티의 화질. 어머니의 땅 화훼에서 만든 제품. 오십 곱하기 리터치 효과와 이미지 부정확함을 수정. 신경 독소를 쌓아두면 날 먹지 못할 거야. 커피 마시고. 내장에 고통을 주는 화학물질은 어떨까? 오히려 좋아. 두리안. 아주 역겨운 냄새를 풍기면 먹지 못하겠지. <laughs> 아이고 부질없다. 때려쳐 때려쳐. <laughs> 오히려 더 많이 팔리지. 오히려 안 먹을 거 더 많이 팔려. 가상화폐로 남동생 노트북 하나 맞췄습니다. 이백팔십만 원? 아, 전 남동생이 없죠? 그럼 그런 셈 치죠. <laughs> 잘 쓰라고. 평행세계의 내 동상. 음, 아, 오케이. 엊그제 조카가 나한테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이러고 놀리길래 동생이랑 둘이 안습 킥킥 진짜 오티엘이다 질드삼 이러고 놀렸더니 못 알아듣는 말 한다고 울더라. <laughs> 니네가 못 알아듣는 말 하니까 똑같이 한 건데. 어, 거울 교육 굉장히 좋네요. 이게 사람이 그렇더라. 나도 그래. 나도 지금 나이 이만큼 먹어도 내가 해놓고 못, 모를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똑같이 당해봐야 돼. 미러링 교육 똑같이 당해봐야 돼. 나는 내가 할 땐 몰랐는데 우리 와이프가 똑같이 말하니까 어, 정말 나쁜 사람이더라고. 내가. <laughs> 상대방 생각 못하는 사람이더라고. 생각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착각이었어. 어, 메테오 아니야? 와, 실제로 마법사가 있으면 저러겠죠? 나 마법사 되고 싶다. 버거킹, 케이에프씨, 맥도날드, 롯데리아. <laughs> 야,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내 생각에 버거킹에 제일 사람 많고 그 다음에 케이에프씨? 아니 맥, 맥도날드? 아, 맥도날드는 은근히 또, 또 땡기거든. 일단 롯데리아는 감자, 감자튀김 먹으러 가면 좋을 것 같고. 아, 이거 서로 엄청 경쟁 심하겠다. 가격 경쟁 봐. 여기 봐봐 지금 사천 원, 이천오백 원 여기 뭐 이천오백 원, 천 원 뭐 이천오백 원 여기 막 난리야 난리야 난리. 거리두기 필요해. 거리두기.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해요. 설마 저걸로 칼 가는 거야? <laughs> 세상에. 의외로 잘 갈릴지도.
<laughs> 우리 콩이도 저렇게 혀 내밀거든요. Girls bedroom, you are beautiful. No, you. Boy bathroom, let's play a game. <laughs> 덕테이프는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, 아니다. 은근히 괜찮은데요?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돌돌 말아서, 아니야, 반대로 닦으면 돼. 아, 그건 하수야. 그냥 덮어. 일단 엉덩이 그 닦아야 되는 부분을 이거 다 해. 그 다음에 그냥 입어, 바지를. 그리고 평범하게 이제 활동해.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그 봉인 해제하고. <laughs> 일단 그렇게 닫아두면 되잖아. 봉인 시켜놓으면 되는 거잖아. 사람들이 다 쓰는 건 이유가 있죠. 리뷰가 증명하는 이번 주 베스트 텐만 모아 깜짝 특가. 진짜 하나도 제거 안 됨. 킥킥 쓰다가 화나요. <laughs> 지금 구매하기. 구매를, <laughs> 구매를 하라는 거야. <laughs> 구매를 하라, 하라는 거야, 말라는 거야? 친구 새끼가 촌스럽다고 했는데 저는 <laughs> 진짜 이건 쓰레기 개쓰레기보다 못한. <laughs> Me when I see woman in public. <clears throat> 쉽지 않음. 쉽지 않음. 괜히 여자 있으면 가기 싫지. 에어팟 잃어버린 친구 놀리는 방법? 종이를 다 잘라놔가지고, 아, 네가 그랬다며? 처음에 이거 보고 개설레면서 집어들었는데 <laughs> 웃어? 이게 네 미래다. <laughs> 다 주웠어, 다 주웠어. 설마 하면서 한 대여섯 번 주운 거지. 설마 이번은 아니겠지. 아, 설마 이건 아니겠지. 겐신 임팩트 플레이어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? <laughs> 네. 겐신 삭제하기. <laughs> 어, 갑자기 슈퍼 왕짱맨이 됐어. <laughs> 어, 어. 요즘 유튜브 에이에스엠알 Shy Thief Rob You. 부끄러운 도둑이 너를 턴다. 에이에스엠알. 이거 말고 그것도 있더라. 나 이번에 그것 떴어. 어, 이거 이거. 나사 최첨단 수면실에서 여섯 시간 회복 수면하세요. 오래 잔 듯 가득 충전되는 생체 에너지 회복실 해가지고 이게 뜨더라. 이게 주파수랑 뭐가 다르냐고?
우리 와이프가 얘기해 준 거는 아기 때 우리가 자궁 안에 있잖아. 태아 때. 그때 이제 어머님 뱃속이 생각보다 시끄럽대요. 그 소음이 굉장히 많대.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백색 소음이나 뭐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 같은 거 듣고 기분이 괜찮아지는 게 아마 그, 그 이유라는 얘기가 있더라고. 흔들의자 좋아하는 것도 아마, 아마 그거 비슷한 이유일 거야 아마. 엄마 뱃속에서 막 흔들리잖아 이렇게. 아마 군대 갔다 오신 분은 알 거야. 그 장갑차 뒤에서 장갑차 안에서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. 훈련할 때 엄청 시끄러워. 그 장갑차가 돌아가면은. 근데 그렇게 졸릴 수가 없어. 그 장갑차 안에가. <laughs> 이거는 저기 갔다 오신 분은 알 거야. 엄마 잔소리 에이에스엠알도 있어요? 이걸 듣는 사람이 있어?
안 하고 잤어. 잘 봐. 뜬 거야, 안 뜬 거야, 이거? 까지 이거 안 주는 거야.
아, 엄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? <laughs> 오, 멋있다. <laughs> 비웃네. 아하, 어떡할 거야. 저러고 자는 거야 지금? <laughs> 너무 귀엽다 얘. 제 끝에 뭐가 안 좋은 게 있을 것 같은데. 어, 다행이네. 아. <laughs> 처음 찍어본 이력서 사진 평가 좀 부탁드릴게요. 사진 평가. 국방부에 <laughs> 직원. <laughs> 혼자서만 댓글 오십구 개야. <laughs> 화염 내성 한 백은 찍으셨나봐. Damn, I need to go shopping. 아무것도 없다. <laughs> 든든하네. <laughs> 든든해. 하나는 안 되지. 두 개 정도는 있어야지. 든든하지. Ubisoft be like, yeah, this game fucking suck. Release it. <laughs> 박수! 박수! 개추, 개추, 개추! 혀가 왜 저래? 혀가 이렇게 검해, 쟤. 혀에 뭐가 묻었나? 혀에 점이 있어, 뭐요? 뭐하니? 너 뭐해? 증기기관차니. <laughs> 애가 이상, 애가 좀 이상해. 모바일 게임이라고? 뽀, 뽀뽀를 받으면 다 인간이 되고 있어. 근데 여잔 것 같은데 남자가 아니고? 뭐야, 남잔가? 남자네.
슈퍼 아이돌 세이 동도이니 드品牌정용노래 중 이니양야 你把你把那个做的你只有心有中有血。
저는 구독 누르겠습니다. 아, 이 친구는 진짜 트렌드를 너무 잘하네. 곧 백만이라서 삭발했다고요?
누나는 걸 좋아하는 할머니, 누나는 걸 좋아하는 할머니, 누나는 걸 좋아하는 할머니, 누나는 걸 좋아하는 할머니.
핑크가이였던 그 조지도 사실 어렸을 때부터 이런 유씨씨 같은 거 해가지고 지금의 그 조지가 된 거거든요. 어릴 때부터 이런 끼를 발산하는 건 전 좋다고 봅니다. 되게 좋아요. <laughs> 지산준 애청자. 여러분도 혹시 저, 저, 이렇게 뭐, 여러분만의 버전이 있는 건 아니겠죠? 어, 남편이 더 좋아하는 너프건? <laughs> 섬광탄이야? <laughs> 두 명인 것 같은데? 애기가 하나 더 있는데? 나도 가지고 싶다, 너프건. 나도 너프건 사줘! 다크사이드가 돼버렸어.
이것 좀 봐라. 이렇게 큰 고추 봤니? 고추가 얼마? 어휴, 그렇게 큰 고추가.
아빠, 아빠보다 크다.
Emotional damage! 포켓몬 코스프레? 아니씨. 야, 이게. 아르세워스래. 아, oh my god. Canada first예요. 이거 옆에가 가려져서 안 보이는 거고요. 캐나다 퍼스트란 얘기입니다. 예, 오해하지 마시길. 이천십팔 년 글이네. 왜 마약 중독자들이 마약에 빠져드는지 직접 체감해보니 알 것 같아요. 인생 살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이걸 풀어야 된대. 게임은 스트레스 받는데 브이알 챗은 아니래. 브이알 세계에 있는 한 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음. 현실 속에서 전혀 맛보지 못했던 브이알 세계 속의 행복함을 한번 느껴버리게 되면 더 이상 현실, 현실 세카이는 재미가 안 느껴진다 이거야. 지옥 같은 현실은 이미 내 인생이 아니고 브이알 세계가 내 인생이 돼버린 거임. <laughs> 시작한 지 팔 일밖에 안 되는데. 팔 일밖에 안 돼서 그래. 좀만 더 해봐. 지겨워.
I will send you to Jesus.
Emotional damage. <clears throat> 왜 안 쏴? 빨리 쏴! <laughs> 아이씨. 온다 온다 해포다. <laughs> 커뮤에 퍼지기 시작한 단주? 어, 개드립 아니에요 여기? <laughs> 아니 나도 이런 커뮤니티 내가 가거든. 근데 내가 가서 내가 보고 그걸 다시 개드립에서 다시 보고 다시 내가 보고 그걸 보고 다시 보고. 강아지는 어떻게 타나? <laughs> 너 안전벨트 같은 거 해야 되지 않겠니? 아, 오! 어쭈 그래? 아, 좀 훈련을 받은 애 같은데? 뒤에 이거 안내견 무슨 뭐 구조견 같아. 보니까 옷 입은 거 보니까. <laughs> 왜 저래? 왜, 왜 그러니? <laughs> 뭐야? <laughs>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